자, 이제부터요. 아, 광고 수익 누가 받아갈까요? 연예인이죠? 네. 그래서 이들이 무엇을 삽니까? 네, 빌딩을 삽니다. 일명 빌딩이죠. 이 빌딩, 아, 소, 여기서 들어오는 소득 있죠? 이 빌딩 소득은 뭐예요? 인세 소득처럼 들어오죠? 우리 모두가 갖고 싶어하는 소득입니다. 인세 소득. 자, 그런데요. 연예인들이 결국은 씨에프를 통해서 이 광고 수익을 받는다는 거죠. 그러면 평범한 우리가, 평범한 우리가 이 광고 수익을 평범한 우리가 받아올 수 있을지 한번 아, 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룰루랄라 룰루랄라 마트 갑니다. 예, 마트에서 한 달 동안 장을 봅니다. 예, 생필품이죠. 예, 이 생필품에 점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수가요, 무한대로 합산이 됩니다. 이걸 우리는 그룹 점수라고 합니다. 예, 내가 좋아서 함께 쓰는 거죠. 장을 함께 보는 거죠. 그래서 이 그룹 점수를요, 한 달 동안 모아서 정산을 해서 그 다음 달 십사 일 날 캐시로, 현금으로 줍니다. 강력한 현금이죠. 자, 그럼 한번 우리가 수익 구조를 한번 볼까요? 예. 자, 어느 날 if입니다. if. 예. 어느 날 if예요. 아, 제가, 어, 저에게, 아, 누구 엄마 띵동 하고, 아, 우리 마트 바꿔 쓰자라고 하는 정보를 줬습니다. 그분을 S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또 정보를 주신 분이 있겠죠. 네, 이렇게, 아, 이렇게 할게요. 자, 이렇게 하고요. 자, 이렇게 저에게 이렇게 정보를 줬죠. 음, 그래서 제가, 아, 그럴까요? 어, 제가 한번 마트를 바꿔 써볼까요? 라고 생각이 전환이 있었고요. 그리고 또 생각이 전환이 왔습니다. 제가 이야기를 한 거죠. 누구 엄마 마트 바꿔 써봐요. 정말 좋아요. 라고 해서 A라는 사람과 아, B라는 사람에게 제가 정보를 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선이 정보선입니다. 정보선. 저희는 아, 마트를 바꿨으면 우리에게 유리해 라는 거를 인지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아, 이분들 중에서 한 달 동안 지나고 누가 가장 아, 캐시를 많이 받았을까요? 라고 제가 물음표를 던진다면 아무도 받지 않았습니다. 왜냐? 아무도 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 마트를 바꿔서 가정할게요. 이십만 점수를 모았다. 이십만 포인트를 모았다라고 제가 if 가정합니다. 자, 그럼 한번 저와 함께 구해볼까요? 자, S 땡땡, 나, 땡땡, A, 땡땡, B가 있겠죠. 자, S 한번 볼까요? 자, S는요, 여기 제가 아까 그룹 점수라고 얘기했습니다. 한국암웨이가요, 다 합산해 줍니다. 와, 얼마예요? 팔십만 점이죠? 자, 팔십만 점은요, 아, 육 퍼센트의 cash를 줍니다. 사만 팔천 원을 받습니다. 자, 다 가져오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음, 전체가 S의 그룹이지만 나의 그룹이 속해 있죠. 그래서 S그룹에서 나의 그룹을 빼줍니다. 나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나 이하는 육십만 점입니다. 똑같이 육 퍼센트고요. 삼만 육천 원이죠. 네. S에서 나의 그룹을 빼주니까 차익이 생깁니다. 그래서 띵동하고 십사 일날 어, S는요, 한국암웨이로부터 만 이천 원의 cash를 받습니다. 아, 너무 괜찮죠? 네. 그런 다음에 어, 나는요, 삼만 육천 원을 다 가져가면 피라미드입니다. 그런데 한국암웨이가 잠시만요. 음, 여기 A와 B가 노력을 했네요. 이분들 소비자도 빼줍시다. 이분들도 빼줍시다. 맞죠? 그래서 한국암웨이가 A와 B에게 자, cash를 빼줍니다. 얼마를 빼줄까요? 보너스 율표가 있습니다. 삼 퍼센트의 cash를 줍니다. 육천 원, 또 여기도 이십만 원 삼 퍼센트입니다. 예, 육천 원. 이 돈을 어디서 빼줍니까? 이 삼만 육천 원에서 빼주는 거죠. 자, 그럼 한번 빼볼까요? 여기 띵동 육천 원, 띵동 육천 원. 자, 그리고, 어, 삼만 육천 원에서 만 이천 원을 빼니까 나는 띵동하고 얼마일까요? 이만 사천 원. 저는 사실요, 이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자, 왜 놀랬냐면요. 보세요. 자, 제가, 음, 여기 보시면 이만 사천 원, 그다음에 여기 이만 사천 원, 만 이천 원, 육천 원, 육천 원. 이 수익 구조가요, 자세히 보시면요. 예, 여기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요. 자, 특징 한번 볼까요? 수입이 역전됐어요. 자, 선착순이 아니고요. 노력순입니다. 저는 이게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만 이천 원과 여기 보시면 이만 사천 원 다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수입이 역전됐어요. 수입 역전은요, 피라미드 다단계에서 없습니다. 그래서 수입 역전 매력적이고요. 세 번째, 아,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게 걸리면 안 되죠. 예. 자, 도덕적이고 윤리적이면 안 돼서 저는 여기에 S가 없고 매가 없어요. 음. 그리고 A, B가 각각 아, 포인트 이십만 점씩 바꿨었다고 가정했을 때 이들의 보너스는 전혀, 예, 나와 S와 있건 없건 상관없이 보너스 변동이 없었어요. 도덕적, 윤리적이라는 걸 이해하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어, 공평하게 나누기를 하지 않았고요. 공정하게 노력순으로 배분했습니다.
굉장히 매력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수익 구조가 보여주는 게 뭐다? 야, 정말 이 수익 구조면 누구 하나 손해보는 게 없겠구나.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하버드 대학원 생의 논문에서 이 수익 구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논문에 나온 수익 구조가 에디슨 마케팅상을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 사실 이 설명을 듣고 아, 제가 결정을 했죠. 야, 이 정도면 생필품은 죽을 때까지 평생 쓰는 건데 이걸 가지고 내가 만약에 아, 이런 광고 CF 모델이 될 수 있다면 이건 굉장히 럭키한 건데 라는 생각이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생필품을 통해서 네, 매달 매달 그룹 점수가 합산돼서 캐시 들어오던 이 광고 CF 모델, 평범한 우리가 CF 모델 될 수 있는 기회죠. 그래서 이 플랜을 우리가 일, 한 명이 한 명에게 두 명에게, 그래서 일, 일, 이 플랜이라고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요 선 있죠? 여기 선. 음, 요 선은요, 무슨 선이다? 아, 광고선이다. 광고선이다. 네, 요 선이 광고선이라는 거. 그러면 우리가 평범한 우리가 생필품을 바꿔 쓰면서 광고 CF 모델 될 수 있는 정말 절호의 찬스, 이 절호의 찬스를 A마트, B마트, C마트, 이마트 가지 마시고요. 아, 우리 모두가 주인이 되는, 내가 오너가 되는 암웨이 에이비엠 마트로 가셔서 마음껏 쇼핑하시고 여러분의 CF 모델 비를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아, 수익구조 잘 이해하셨죠? 다음에 또 만나요.